Welcome back 모터무드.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혼다의 대표 Family SUV, 혼다 파일럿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크로스오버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모델인 만큼 실용성, 주행 능력, 안전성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매력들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혼다 파일럿을 처음 마주하면 가장 눈에 들어오는 건 강인한 전면 디자인입니다. 직선과 면을 강조한 혼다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적용되어 묵직하면서도 단단한 느낌을 줍니다. 대형 SUV가 가져야 할 존재감을 충분히 보여주며 넓은 그릴과 샤프한 LED 헤드라이트가 균형감 있게 배치되어 도시에서도 아웃도어 환경에서도 자신만의 분위기를 갖고 있습니다. 특히 차체의 볼륨감이 뛰어나 가족용 SUV가 주는 안정적인 느낌을 더욱 강화합니다. 측면 라인 역시 단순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휠베이스가 넓게 설정되어 실내 공간 활용성이 극대화되어 있고 C필러 뒤쪽으로 이어지는 라인은 넓은 적재 공간을 암시하듯 탄탄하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리어 디자인은 깔끔함을 유지하면서도 LED tail lamp와 입체감 있는 범퍼가 SUV다운 당당함을 완성합니다. 전체적으로 혼다 특유의 실용적이면서도 정제된 디자인 철학을 잘 표현해냈습니다. 혼다 파일럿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넓은 실내 공간입니다. 3열까지 갖춘 Family SUV답게 7, 8명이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으며 좌석 구성 역시 다양한 조합이 가능합니다. 2열 캡틴 시트가 적용된 모델이라면 독립된 안락함을 제공하고 3열 좌석도 성인이 앉을 수 있을 만큼 여유를 확보했습니다. 이 점은 경쟁 모델과 비교해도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실내 소재는 혼다가 그동안 강조해온 내구성과 실용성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버튼과 다이얼은 직관적이며 센터 디스플레이는 반응 속도가 빠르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역시 자연스럽게 지원됩니다. 여러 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포트와 넓은 센터 콘솔은 가족 단위의 이동을 고려한 혼다의 세심함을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한 후석 승객을 위한 송풍구와 넉넉한 legroom은 장거리 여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해줍니다. 시트 포지션은 SUV 특유의 높은 시야를 제공하여 운전자가 안정감을 느끼기 좋습니다. 대시보드 구성도 불필요한 요소를 최소화하여 운전에 집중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런 균형 잡힌 실내 디자인 덕분에 혼다 파일럿은 가족을 위한 이동 공간으로서 매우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powertrain으로 넘어가 보면 혼다 파일럿은 V6 엔진을 기반으로 한 안정적인 출력을 제공합니다. 가속감은 부드러우면서도 필요한 상황에서는 즉각적인 힘을 뽑아내며 변속기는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굴러가는 느낌이 매우 좋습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조용하고 여유로운 성능을 제공하며 고속 구간에서도 흔들림 없는 직진 안정성을 보여줍니다. 가족을 태우고 달리는 차량으로서 매우 중요한 요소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승차감도 매끄럽게 조율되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나 울퉁불퉁한 노면에서도 충격을 잘 흡수해주며 차체 흔들림을 최소화해 탑승자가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합니다. 서스펜션은 단단함과 부드러움의 중간에 위치해 장거리 운행에서도 피로를 덜어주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고급 SUV를 연상시키는 정숙성은 혼다 파일럿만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또한 혼다의 대표 안전 시스템인 혼다 센싱이 적용되어 전체적인 안전성을 더욱 강화합니다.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브레이크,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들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런 첨단 안전 기능들은 가족 SUV를 선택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요소이며 혼다 파일럿은 이 부분에서 역시 매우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모델입니다. 오프로드 성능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혼다 파일럿은 다양한 지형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눈길, 자갈길, 진흙길 등 여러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AWD 시스템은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힘을 배분하여 미끄럽고